여보, 여보, 여보. 오늘은 건강과 맛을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비법을 알려줄 거야. 바로 차돌박이 양배추 샐러드를 만드는 방법이야. 이건 운동과 요리가 결합된 완벽한 조합이지. 자, 시작해볼까? 첫 번째, 양배추 손질과 샐러드 준비. 우선 양배추를 얇게 썰면서 칼질 연습부터 해볼게. 양배추는 단단해서 칼질 연습에 딱이야. 칼질을 연습하면서 스트레스도 날려버리고 양배추는 그냥 먹어도 영양이 듬뿍 들어있어서 좋아. 양배추를 썬 다음에는 신선한 야채들로 샐러드를 만들어봐. 간단하게 소금, 후추, 올리브 오일, 식초만 있으면 맛있는 샐러드가 완성된다고. 그 다음 차돌박이를 팬에 빠르게 구워줘. 차돌박이는 얇아서 금방 익으니 타지 않게 주의해. 구운 차돌박이를 샐러드 위에 톡 올리면 완벽한 차돌박이 양배추 샐러드가 완성. 두 번째, 양배추와 차돌박이의 건강적 이점. 양배추에는 비타민C와 K가 가득해서 면역력도 키워주고 섬유질이 풍부해서 소화에도 좋아. 그리고 중요한 사실. 양배추에는 항암 효과도 있다는 거야. 건강을 생각하면 양배추는 매일 먹어도 좋아. 차돌박이는 고단백 음식이라 근육을 키우는데 필수적이야. 철분과 아연도 풍부해서 빈혈 예방에도 도움이 되지. 근데 지방 함량이 높으니까 적당히 먹는 게 중요해. 세 번째, 우리 몸에 좋은 음식을 먹어야 하는 이유. 건강한 식단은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골고루 공급해줘. 이렇게 먹으면 병에 걸릴 확률도 낮아지고 정신 건강도 지킬 수 있어. 게다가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에너지도 지속적으로 공급받을 수 있지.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차돌박이 양배추 샐러드는 건강한 식습관의 시작일 뿐이야. 앞으로도 이런 건강한 음식을 꾸준히 실천하면서 몸과 마음을 모두 건강하게 유지하자고. 같이 해볼 거지?